안녕하세요. 유월 팔일자 신문일기를 진행할 국제신문 권용희 기자입니다. 오늘 낮 기온은 이십육 도 정도로 무더울 것 같습니다. 미세먼지는 보통 수준이고요. 그럼 신문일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택시도 환승혜택 오백에서 천 원 할인. 예, 반가운 소식이네요. 올해 시월에 전국 첫 시범 시행에 관련 예산 삼십사억 원을 쓴다고 그럽니다. 뭐 그 외에 원도심 사 개구 통합 홍보비도 이억 원을 쓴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부산시 홍기호 기획관리실장은 전국 최초로 공공교통 환승체계를 동-, 도입하기 위해 추경 삼십사억 원을 편성했다. 택시 수요 확보 그리고 대중교통 사각지대 없애기 차원이라고 밝혔네요. 공공교통 환승체계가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버스나 도시철도를 먼저 이용하고 택시를 타면 기본요금 이천팔백 원에서 오백 원 그리고 천 원 정도를 할인해주는 제도라고 그러네요. 이게 버스나 도시철도를 먼저 이용해야 된다는 점 명심하시고요. 올해는 전면 시행에 앞서 제한된 예산으로만 시행하는 사회적 실험의 성격이 짙다고 합니다. 시스템이 전면 구축되지 않은 탓에 선불카드에만 우선에 적용한다고 하니 이 부분 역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예전에도 이런 논의가 있기는 했습니다. 뭐 택시도 대중교통인 만큼 환승 할인을 적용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얘기가 있었는데 반론이 있었죠. 이렇게 되면은 택시가 늘어서 교통정체를 유발하고 그리고 지하철 그리고 버스 이들과 택시를 같은 범주로 묶을 수 있느냐 이런 반론이 있었죠. 아무튼 이번에 전국 최초로 실험을 한다고 하니 좋은 결과로 이어졌으면 합니다. 그럼 다음 기사 보겠습니다. 폐핵연료봉 팔만 육천 개, 고리 일 호기 폐쇄 뒤 어쩌나. 예, 폐핵연료봉이 뭐 천문학적인 단위로 많네요. 폐로가 십 일밖에 안 남았는데 보낼 곳이 없다고 합니다. 정부는 이 년간 대책 마련에 손놨고요. 뭐 한수원 쪽에서는 임시 저장시설을 계획한다고 하는데 이게 미봉책이라고 합니다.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폐연료봉을 보관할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처리장은 아직 부지조차 선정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고리본부는 궁여지책으로 삼만 삼천 제곱미터 규모의 건식 저장시설을 만들어 폐연료봉 보관 계획을 세웠는데요. 이 부지 선정은 이천이십팔 년께 마무리돼서 이천오십삼 년, 그럼 뭐 거의 사십 년 정도 남았네요.
고리의 건식 저장시설이 들어설 경우 환경단체와 지역 주민들 반발도 예상됩니다. 전문가들은 당연히 여기에 땜질 처방이라고 비판을 하고 있고요. 건식 저장시설은 오십 년 정도만 보관할 수 있고요. 고준위 방폐물에서 발생하는 방사성 물질의 반감기는 일만 년에 달한다 그럽니다. 뭐 전문가인 경성대 김회창 교수님 같은 경우는 정부가 탈원전 로드맵을 마련하고 국민에게 고준위 방폐장의 필요성을 호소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예, 피에로가 이제 십 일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서야 그 카드 청구서가 날라든 격입니다. 그런데 이게 비용이 어마어마해서 이제 변제할 방법이 마땅하지 않고요. 파산을 선언한다고 하면은 안전, 존재 자체가 위태로워지죠. 그동안 정부에서는 꾸준히 원전이 싸고 안전하다고 홍보를 해왔잖아요. 결국 카드 청구서를 받아보니 이게 새빨간 거짓말이었다 라는 게 드러나네요. 그럼 다음 기사 또 보겠습니다. 낙동강 보 개방에 하굿둑 오염물 쌓여. 예, 정부에서 낙동강 보 개방을 하겠다고 하는데 이제 곧 여름철이잖아요. 홍수 등으로 이제 강수량이 늘면은 하류 수질 악화로 상수원이 위협을 받는다 그럽니다. 환경단체는 하굿둑도 즉시 열어야 된다고 그러는데요. 예, 수문 개방이 쉽게 되는 건 아니죠. 이게 밀물이 들어올 때 개방을 했다가는 대홍수가 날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용역을 착수가 시급한 걸로 보이네요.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사대강 보 상시 개방을 지시하면서 불똥이 부산으로 튀고 있다. 보 개방으로 중상류에 쌓인 오염물질이 하류로 떠밀려 내려와 부산 시민의 상수원을 오염시킬 우려가 크기 때문이다. 낙동강 하굿둑은 여전히 닫혀 있고요. 오염물질이 바다로 배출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어떤 환경단체 사람은 이제 뭐 똥구멍이 막혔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뭐 예, 해법으로는 보상시 개방과 동시에 하굿둑을 여는 것으로 이제 대안을 내놨는데요. 그 전문가 말을 한번 보겠습니다. 바다 생태계에 지장을 주지 않는 선에서 하굿둑을 열고 오염물질을 배출할 수 있어야 된다. 하구가 막히면 여름철 을숙도 주변에 대규모 녹조가 창궐할 수 있다 라고 하네요. 예, 원전에 이어 이것도 이제 대규모 카드 청구서가 날라든 격이죠. 그동안 이제 쌓였던 오염물질이 보를 개방하면서 물이 흐르고 그러면서 이제 흘러나 부산까지 이제 흘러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뭐 상수원이 심각하게 위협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 물은 흘러야죠. 이제 고인물은 사실 물이 아니죠.
아무튼 이번에 개방을 하면서 물이 흐르는 거는 다행이지만 이 카드 청구서를 또 어떻게 막나 하는 고민이 듭니다. 지금까지 국제신문 권용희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